핑하 핑하. 여러분, 물건 보이시나요? 갑자기 하루 전날 작은 오빠가 새언니랑 캠핑 가자 그래가지고 뜬금없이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 통발도 샀다. 진짜? <laughs>
짜잔! 저희가 도착한 곳은 바로 창원 진해입니다. 저희 오빠가 낚시를 되게 좋아해서 이번에 바로 바다로 오게 되었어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해온 맛있는 음식들! 이날 날씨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바람 소리도 그만큼 너무 세가지고 일단 녹음으로 대체를 할게요. 고구마도 준비하고 과일꼬지도 따로 준비하고 막 음료수 이런 것도 많이 사왔었어요.
아, 근데 대박인데? 어떻게 바로 잡냐? 이 오빠? 영상입니다.
자, 이제 배고프니까 준비해온 음식을 먹어야겠죠? 사실 이 준비했던 음식은 하루 전날로 돌아갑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하나에 그렇게 비싸게 팔더라고.
삼천 원. 이거 두 배 사이즈 삼천 원.
맞아.
사실 꼬지를 사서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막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좋아하는 소시지, 떡, 단호박, 그리고 대패삼겹살, 팽이버섯 이런 것들을 직접 다 끼워서 준비해갔던 음식이에요.
우리 오렌지 과일 좀 껴볼까?
과일? 아니면 과일 꼬지를 따로 구할까요?
짜잔! 완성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잘 만들었지 않나요? 언니랑 저랑 둘 다 만드는 과정도 너무 재밌었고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아서 너무 괜찮다 싶었어요.
아, 오늘 좀 뭔가 장비 역시 딱 오빠의 바...
아, 진짜 맛있겠다. 오빠 동영상 나오는 거 봐봐.
어,
와, 윤기 미쳤는데?
얘는 소라게.
소라 개라고?
응.
<laughs> 무엇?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장소, 밀양으로 왔습니다. 이날 날씨가 안 좋고 조금 추워서 걱정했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았던 장소였어요. 왜냐면 사실 영상에는 안 보이지만 오른쪽에 큰 계곡이 흐르고 있고 차로 바람을 막으니까 괜찮더라고요.
뿌이 한 번만 해주세요. 뿌이. <laughs>
근데 진짜 웃긴 사실이 저희가 해산물만 가져왔거든요. 근데 셋 다 해산물을 안 좋아해.
맛은 맛있어.
어, 완전 짜다.
기분 내려고 가져왔다가 진짜 꿀맛을 알아버렸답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맞지?
핫소스랑 저렇게.
응, 아, 저거.
어, 저 뭐지? 갈릭 소스랑 핫소스?
음.
그래서 아까 일부러 가져온 거야.
집에 이거 엄청 많아.
오빠 들고 오지 뭐. 그거 말라고 내가 이랬거든.
음.
너 먹지 마.
아니야, 맛있어.
맛있다?
그래도 역시 맛있는 건 육지고기죠. 마무리는 육지고기로 먹고 바로 집에 돌아갔답니다.